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다니엘서 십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바사왕 고레스 삼 년에 히데겔 강가에서 큰 전쟁에 관한 환상을 봅니다. 다니엘은 환상 속에서 천상의 존재를 대면하게 되는데 그 존재에게서 나오는 영광과 위엄, 거룩함에 압도되어 의식을 잃고 쓰러집니다. 일 절에서 삼 절 읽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제삼 년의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그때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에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일 절은 고레스 삼 년 다니엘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일 절에서 다니엘의 바벨론식 이름인 벨드사살이 다시 소개되고 있습니다. 고레스 시대이면 유다 포로들이 본토로 귀환할 수 있었던 시기였지만 일 절은 고레스의 이름과 다니엘의 바벨론식 이름을 나란히 적어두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이름의 언급은 다니엘이 그렇게 끌려와 있는 신세이며 여전히 포로로 살고 있으면서 이방 왕에 의해 좌우되는 처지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은 이때 앞으로 일어날 군대 혹은 전쟁에 관한 환상을 보았고 그 환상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절에서 삼 절은 탄식하는 다니엘입니다. 이 절부터 이어지는 다니엘의 행동은 그가 본 전쟁의 환상에 대한 그의 반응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가올 전쟁에 대한 환상으로 인해 다니엘은 탄식합니다. 탄식하고 좋은 떡을 먹지 않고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않는 것은 일정한 종교의식을 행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구 장에서 다니엘이 금식하고 하나님께 자신과 백성의 죄악을 고백하며 기도한 것도 연관될 것입니다. 벨드사살로서 이방 땅에 살고 있지만 다니엘은 끊임없이 민족의 현재와 앞날을 놓고 때로 금식하고 때로 탄식하고 절제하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가 세 이레 동안 탄식하다가 이십사 일에 히데겔 강가에서 현상을 보았다는 점에서 그의 탄식 기도는 유월절을 포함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유월절은 애굽으로부터 노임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고레스 삼 년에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 생활로부터 돌아오기 시작한 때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다니엘의 행동은 특별해 보입니다. 그가 좋은 떡을 먹지 않는 것도 유월절에 먹는 쓴 나물에 견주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서가 이러한 기한에 대해 전혀 언급하지 않다는 점도 눈길을 끕니다. 여기서 갑작스럽게 등장한 벨드사살이라는 이름 역시 다니엘의 현재 처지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본 환상은 앞으로 일어날 큰 군대로 상징되는 큰 전쟁이었으니 다니엘은 기도합니다.
출애굽하던 때 하나님께서 행하시던 놀라운 일을 기억하고 좋은 음식을 삼가고 탄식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미 구 장에서도 그가 민족의 죄악을 자신의 죄악으로 고백하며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울러 십 장에서도 앞으로 다가올 재앙으로 인해 탄식하며 부르짖는 다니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벨드사살이란 이름에 담긴 바 남의 땅에 포로로 끌려온 신세, 나라가 망하고 사라져버린 신세 가운데 다니엘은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처럼 자신의 죄악으로 인해 괴로워할 뿐 아니라 민족의 재앙을 부둥켜 안고 기도합니다. 민족의 죄악상을 그저 남의 일로 여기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것으로 고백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늘 기쁘고 감사가 넘치는 것만은 아닙니다. 본문에서 보듯이 좋은 것을 먹지 않은 채 슬퍼하며 탄식하게 되는 때가 있습니다. 탄식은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찬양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하나님을 크게 높이는 노래라면 탄식은 하나님 부재 가운데서 하나님을 크게 높이는 노래라 할 수 있습니다. 탄식은 앞이 잘 보이지 않고 고난과 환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주권과 권능을 굳게 믿을 때 우리 입술에서 흘러나오는 고백입니다. 다니엘은 다가올 전쟁을 보며 탄식하였습니다. 사 절은 히데겔의 강가의 다니엘의 모습입니다. 팔 장에서 다니엘은 을래 강변에서 환상을 보았고 이제 십 장에서는 히데겔 강가에서 환상을 봅니다. 팔 장에서도 다루었지만 강 인근 지역은 사람들이 정착하며 살아가는 지역이었고 아마도 유대 포로들이 어려움을 겪으며 동원되던 지역일 수도 있습니다. 삼 주 동안 절제하고 삼가며 탄식하던 다니엘의 발걸음이 히데겔 강가에 이르렀고 그곳에서 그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을 경험합니다. 민족을 인하여 애통하고 슬퍼하는 다니엘에게 하나님은 히데겔 강에서 역사하셨습니다. 다니엘서의 마지막 부분 역시 그렇게 강가에서 본 환상이란 점에서 다니엘서는 강가에서 경험하고 깨달은 말씀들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오 절에서 육 절은 강가에서 본 사람의 모습입니다. 다니엘의 본 사람은 세마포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세마포 옷을 입었다는 것은 제사장이라는 것을 상징한다 볼 수 있습니다. 한편 다윗도 세마포 옷을 입었고 하나님이 보낸 사자들이 세마포 옷을 입고 있는 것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이 사람들이 제사장이라기보다는 세마포 옷을 통해 그의 거룩함과 구별됨을 나타내고 있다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사람은 또한 허리에 우바스 금으로 된 띠를 띠었습니다. 우바스의 금은 아주 잘 정련된 좋은 금을 나타낸다 할 수 있습니다. 그의 몸통은 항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습니다. 항옥은 제사장 흉패에 부착하는 보석 가운데 하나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동산을 장식했던 많은 보석들 가운데 하나이기도 합니다.
번갯빛 같은 얼굴은 온 세상을 단번에 두루볼 수 있음을 가리킬 수 있습니다. 번갯빛 같은 얼굴은 횃불 같은 눈과 더불어 빠르고 신속함을 보여줍니다. 그의 팔과 발은 잘 닦인 놋의 번쩍임과 같습니다. 잘 닦인 놋의 번쩍임은 에스겔에서 등장하는 생물을 가리키는 데도 쓰였습니다. 아마도 이 역시 매우 신속하게 이동 가능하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의 말소리는 무리의 말소리 같습니다. 이사야서에서 한 구절은 이러한 무리의 말소리를 인하여 열방이 무서워 도망쳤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이 장에서 다룬 느부갓네살의 환상에서도 커다란 신상이 등장합니다. 그 신상은 얼굴의 자세한 윤곽에 대해 아무것도 알려지지 않았으며 말할 수 없는 것이었는데 비해 다니엘이 본 존재는 얼굴과 눈, 입이 묘사되었고 이 존재가 하는 말소리 역시 웅장하였다 볼 수 있습니다. 이 존재는 볼 줄 알며 말할 수 있습니다. 말할 수 있으니 이제 다니엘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할 것입니다. 칠 절에서 구 절은 홀로 환상을 보고 죽은 듯 잠든 다니엘의 모습입니다. 환상을 본 다니엘은 쓰러졌습니다. 특이하게도 이 환상은 다니엘만 목격했습니다. 당시에 다니엘과 많은 무리들이 함께 히데겔 강가에 있었지만 다니엘만이 하나님이 보이신 환상을 보았습니다. 다른 이들 역시 그곳에서 일어난 특별한 상황에 대한 인식과 느낌이 있었지만 자세한 것은 볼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도리어 그 상황으로 인해 두려움이 그들을 덮쳤고 그들은 떨면서 도망쳤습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니 도리어 하나님의 임재가 두려움의 대상이 되어버렸고 마침내는 그 현장에서 도망쳐버리게 됩니다. 함께 그 자리에 있었다고 하여 모두가 같은 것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물론 이러한 환상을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만 보여주신 거기도 하겠지만 다니엘이 그렇게 민족을 생각하고 다가올 일을 생각하며 탄식하고 기도했다는 점과도 연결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을 구하고 찾고 애통하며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보게 되고 알게 됩니다. 구원한 자가 얻게 되고 애통하는 자가 위로받게 됩니다. 다니엘 홀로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로 인해 그의 몸에서는 힘이 쭉 빠졌습니다. 그에게 어떤 심각한 현상이 나타남으로 인해 그의 얼굴은 마치 죽은 자와 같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다니엘서 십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민족의 고통에 민감해야 하며 공동체의 아픔을 동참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다니엘은 세 해 동안 근심하며 음식을 절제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렇게 한 때가 첫째 달이었던 것으로 보아 유월절을 지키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유월절은 애굽왕 바로의 압제에서 구원받은 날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다니엘은 포로로 유배되어 있는 민족의 현실에 마주하여 큰 슬픔 가운데 다시 한번 이스라엘이 회복되어 약속 땅에 들어가는 구원을 소망하고 있었습니다.
다니엘의 슬픔은 개인적 슬픔만이 아니라 무너진 예루살렘을 한탄하는 큰 슬픔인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다니엘은 피정복민으로서 당시 초일류 국가인 바벨론과 페르시아에서 출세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개인적 성공이 민족의 구원을 염원하는 갈증을 채울 수 없었기에 다니엘은 큰 슬픔을 품고 절식하며 이스라엘의 구원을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는 물질적 축복과 세속적인 성공을 향한 개인적 신앙에만 매달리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들도 다니엘처럼 자신의 속한 공동체와 민족의 고통에 민감해하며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길 간절히 기대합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마음이 상한 자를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네. 마음이 상한 자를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우리 성령으로 채우사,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아멘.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아멘. 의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의의 주리고, 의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의 주리고, 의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우리 이 시간 다같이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 갖길 소망합니다. 마음이 상한 우리의 심령을 예배 가운데 주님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아버지, 마음이 상한 우리의 심령, 우리의 심령을 다시 주님의 임재의 가운데 채워주시옵소서. 의의 주리고, 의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아멘. 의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다시 한번 우리 큰 목소리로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의의 주리고, 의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아멘, 아멘.